안녕하세요. 개구리보스의 보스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너 님과 클래시로얄을 해볼 겁니다. 이번에는 푸세 많이 뽑기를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보죠. 트레인 한이 낸데 내겠습니다. 우와, 벌써 부서졌군요. 진짜 princess가 겁나 많아요. 아, princess 잘못 냈으니까 바로 한 턴 제가 하세요. 자, 지금 princess가 겁나 많아졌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계속 가보죠. 자, 지금 princess가 녹이고 있습니다. Princess 잘못 냈으니까 잘라세요. 지금 princess가 지금 녹이고 있습니다. 나. 자, 보이십니까? 지금 princess 거의 100마리가 지금 막 쓰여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녹고 있는 자이언트. 자, 타워는, 잠깐만! 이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나 이제 타워 부셔야 돼. 부셔야 돼. 자, 부셨습니다. 다시 시작하세요.
아, 지금 푸세가 약간 튀어나온 애들이 지금 타워를 겁나 잘 부수고 있습니다. 안 돼요. 이렇게 되면 푸세를 가만히 끊을 수 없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자, 그럼 그 다음번에는 해골을 해보겠습니다. 해골 자이언트가 아니라 베드를 해보겠습니다. 베드가 아니라 일자를 해보겠습니다. 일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엘릭서 7배. 엘릭서 7배 던전 보냈습니다. 네, 시작하세요. 트레인 하하하님. 자, 시작하겠습니다. 뒤쪽부터 일자를 돌려주십니다. 충분히 빠르게 돌려주세요. 앞쪽 꺼내세요. 그럼 일자가 맞아요. 많이 꺼내셔도 돼요. 충분히 꺼내주세요. 아무리 빨리 해도 일자가 멈춰버릴 겁니다. 벌써부터 일자가 모이기 시작합니다. 네, 스퍼트 내세요. 루즈쿠퍼님 빨리 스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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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해요? 안 됩니다! 빨리 하세요! 일자가 점점 추가될 거예요. 안 돼! 화살을 맞고 있는 일자! 하지만 계속 소환되는 일자. 일자를 좀 끼어들어주세요. 아, 일자를 모르고 반대쪽으로 가버린 일터진. 일자는 안 막아도 됩니다. 지금 엄청나게 많은 일자가 지금 자이언트를 지금 죽이고 있습니다.
하하님. 하하님. 근데 다음에는 골렘까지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골렘은 다시 데미지가 인기가 체력이 많은 애들 앞에서는 괜찮습니다. 자, 이제 무리가 오는 트레인 하하님의 자이언트들. 과연 좀 더 버틸 수 있을까? 아, 지금 점점 밀립니다. 밀립니다, 밀립니다. 좀 더 버텨야지 가만히 소원입니다. 아, 화살이 안 맞으면 지금 엄청 맞는데. 아깝습니다. 지금 트레인 하하님 화살이 맞아가지고 지금 활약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최대한 늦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건 반대쪽 카스 한 마리만 더 가도 부서지기 때문에 지금 카스 안 되려고 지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카스만 안 내고 있죠. 자, 과연 승자는 누가 가질지. 지금 반대쪽 카스 갑니다. 안 돼요. 네. 하지만 일렉트로 드래곤이 마무리합니다. 자, 그럼 다음번엔 뭘 해볼까요? 이번엔 폭탄병으로 해보죠. 폭탄병입니다. 자, 그러면 보내주세요. 참고로 폭탄병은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골렘을 넣어주시면 말이고요. 보내세요. 보내세요. 보냈군요. 그러면은 폭탄병 잘 보냈으니 잘 막으세요. 여기서부터 천천히 갑니다. 화살이 안 맞게 조심하세요. 화살이 맞으면 안 돼요. 최대한 천천히. 너무 많이 내는 거 아닙니까? 어쩔 수 없이 근래 통나무와 파괴.
이제 막 내세요. 막 내주시기 바랍니다. 막내도 이제 못 들어오는 로얄 돼지와 로다 자이언트입니다. 캐논 개수가 점점 많아지는데요. 자, 지금 엄청 많아졌습니다. 다 늦어버립니다. 빨리 내주세요, 트레이너님. 지금 부족합니다. 약간 멈춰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이 폭탄 개수를 한 방에 거의 다 끝내버립니다. 보시겠습니까? 이 정도면 타워를 거의 깨뜨릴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지금 화살을 맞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만 내보십시오, 트레이너님. 과연 얼마나 빨리 부실지 한번 궁금합니다. 지금 대포가 수도 없이 날아갑니다. 이게 뭡니까? 지금 대포가 더럽게 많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킹타까지 부실지. 겁나 많이 날아간 대포 킹타까지 부셔버립니다. 이건 이모티콘 써야죠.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